자, 오늘 할 게임은 로스트템플에서 살아남기 2.0 버전 해볼게요. 4인용 솔플. 자, 멀리세요. 공략 들어갑니다. 자, 저번 시간에 테란 히든을 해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저그 히든 해볼게요. 시작하시면 3종족 드론 골라주시면 되고 올라갑니다. 위로 같이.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저그의 히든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렇게 좋지는 않고 방어는 되게 잘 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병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앞마당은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안 먹을게요. 바로 드론 한 마리 뽑아주시고 spawning pool 짓습니다. 자, larva가 나왔는데 larva를 일꾼을 뽑지 말고 기다렸다가 저글링 뽑아주세요. 자, 이 저글링으로 이쪽에 부셔주시면 되고 5번 마리, 그 다음에 드론 한 마리. 자, 드론 바로 태워줍니다. 여기도 저글링 한 마리 더. 이 미네랄 필드를 부시게 되면은 돈을 좀 많이 줘요. 돈 팍 올라가죠? 태워주시고 5시로 갑니다. 자, 이 같은 경우는 7시에 있는 여기 미네랄 필드 날려주시면 되고, 여기 두 마리 내린 다음에 드론 같은 경우는 5시 멀티 먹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저글링 두 마리는 이쪽에 있는 미네랄 필드 날려주시면 됩니다. 자, 또 한 마리 태워주시고 태우고 오버 한 마리. 자, 3시 쪽 앞마당 먹어주시면 되고, 이 저글링을 여기 미네랄 필드 날려줍니다. 여기도 오버.
자, 앞마당이 날아가기 때문에 spawning pool 다시 건설해 주시면 되고, 히드라 den, 그 다음에 lair 올려주시고요. 테크는 전부 다 5시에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5시가 제일 안전해요. 자, 여기 저글링 버리고, 여기 저글링 버리고, 한 마리 위에 올라가서 멀티 먹어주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킷, 템버 하나 더, 하이브 올려줍니다. Hatchery 2개 여기다 덮여주시고, Defiler, 자, 디파 3마리, 그 다음에 over. 자, 상점에서 히드라 사줍니다. 500원에 살 수 있어요. 자, 이제 히드라를 뽑게 되면은 무조건 헌터킬러가 나옵니다. 멀티 싹 돌려주시면 되고, 자, 히드라. 자, 이제 히드라를 뽑았을 때 영웅 히드라가 나오고요. 피가 320에 데미지가 65, 업글 개수 3, 기본 아머는 4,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 스펙이 되게 좋아요. 자, 두 마리 태워주시고 한시 쪽. 자, 여기는 hatchery를 2개 짓겠습니다. 자, 이제 본진에서는 계속 히드라만 뽑아주시면 되고, 4마리, 그 다음에 킨. 자, 킨이랑 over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쪽으로 날아갑니다. 쭉쭉 올라갈게요, 위로.
자, 이쪽은 일꾼 금방 뽑아도 될 것 같고, 이쪽 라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업글 줍니다. 금방 뽑아도 되고, 이쪽. 여기 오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Hatchery, hatchery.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선은 일꾼부터 좀 많이 뽑으신 다음에 그때 그 이후로 이제 유닛을 늘려주시면 되는데, 유닛 같은 경우는 이제 무한대로 늘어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그 히든이 히드라를 엄청 많이 소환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입구 이렇게 막아주시면 되고, 업글은 계속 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자, 이제 멀티 안 돌려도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정도면. 자, 히드라 4마리 떨궈주시고 command 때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이 가면대에 command center를 만들어 주시면은 히드라가 아래쪽에서 계속 나옵니다. 히든명은 무한의 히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쭉 올라와서 열커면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 히드라 개많어 이쪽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버 인구수 200까지 뚫어주시면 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laughs> command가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꾼을 뽑기 전에 이 command center를 먼저 만들게 되면은 인구수가 꽉 차갖고 일꾼을 뽑을 수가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command center를 본진에 두시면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efiler, Swarm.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업글만 계속 주시면 돼요. 히드라는 계속 나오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히드라를 살짝 퍼트려 두시면 됩니다. 이 나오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히드라가 미치도록 쌓입니다. 살짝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 개 많죠? 디파 같은 경우도 초반에 뽑아주셔야지, 이게 command 먹고 나서 뽑으려고 하면은 인구수가 200을 넘기 때문에 뽑을 수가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드라 너무 많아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살짝 바보.
자, 이렇게 서 뿌리면서 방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반 히드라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부 다 lurker 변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command를 위로 당겨줍니다. 애들이 너무 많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위로. 이게 거의 1초에 히드라가 한 6마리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히드라 미치도록 쌓이고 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개 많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인구수가 좀 줄어들어야 럴커를 좀 뽑을 것 같은데 인구수가 계속 꽉 차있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알렉사이 조심해 주셔야 되고, 현재 정면은 우리가 없습니다. <laughs> 계속 나오기 때문에. 먼저 업글은 이제 20업 돼가고 있고, 얘 죽으면 게임 패배예요. 울트라 딜이 150 정도 되고, 듀란 딜이 130, 브루드링 딜이 545, 피가 1000, 저글링 딜이 37, 개 아픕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앞에를 전부 다 럴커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러면 절대 안 뚫려요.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제한 시간을 다 버티게 되면은 아군의 테란이 도우러 옵니다. 자, 이 저그 히든은 안 좋은 게 하나 있는 게 못 쳐들어가요. 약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량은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쳐들어갈 정도의 이 파괴력은 안 나옵니다. 딜이 125, 아머가 24. 근데 피가 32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뭐 한두 대 맞으면 다 죽어요. 가디언 딜이 100, 뮤탈 딜이 54. 자, 이렇게 테란의 command center를 먹게 되면은 히든 조건이 발동됩니다. 무적의 히드라, GG.